우리 시은이가 엄마를 위한 편지 읽어볼까? 우리 애기. 엄마께. 엄마 늘 저를 위해 열심히 일해주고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<laughs> 저는 엄마와 있는 시간이 정말 정말 기쁘고 <laughs> 행복해요. 아, 두 번째 줄까지 읽다가 눈물이 났는데 마침 <laughs> 고객 주문 때문에 끊겼어요. 다행입니다. 자, 다시 읽어볼게. 저는 엄마와 있는 시간이 정말 정말 기쁘고 행복해요. 만약 또다시 제가 태어난다면 다음 생에 우리 애기 왜 이렇게 글씨도 잘 쓰고 말도 잘 쓰니? 엄마와 함께 살고 싶어요. 진짜야?
네.
엄마께서 요즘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느꼈어? <laughs> 엄마 기죽지 마요. 기 안 죽을게. <laughs>
아, 엄마. 울지 마요.
제가 있잖아요. 엄마 엄청 많이 사랑해요. <laughs> 엄마도 사랑해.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보다 제가 엄마 엄청 백배 <laughs> 많이 사랑하시는 거 아시죠? <clears throat> 엄마, 제가 커서 돈 많이 벌어서 엄마에게 깜짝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. 꼭 사줘. <laughs> 엄마, 지구만큼 땅만큼 무한배만큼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당장이라도 엄마에게 달려가 꼭 안아주고 싶어요. <laughs> 학교에서 썼어?
네.
이 편지를 쓴 이유는 곧 어버이날 5월 8일이기 때문이에요. 엄마 사랑해요. 어버이날만 편지 쓰는겨? <laughs> 평상시에도 써야지. 그리고 오늘 감사해요. 5월 3일 수요일 시윤 올림. 그림도 잘 그렸네. 우리 애기. 그린 게 아니고 오려서 했구나.
네.
<clears throat> 여기는 그렸고. <laughs> 우리 애기 색깔이, 그림 색감이 참 밝죠.
어려서 해야 된대.
<laughs> 다음은 우리 큰언니 <clears throat> 카네이션. 오늘은 1번과 4번에 우리 둘째는 학교 갔고 지금 아들은 뭘 준비했지? <laughs> 강요해야지. 어버이날 선물, 자랑스러운 딸 되겠습니다. 언니가 자랑스러운 딸이 되겠대. 언니가 초콜릿을 샀대요.
이거 안 먹고 엄마가 보관해놔야지. <laughs>
우와.
우와! 초콜릿이다. 응, 초콜릿은 개봉 가능한 빨리 드시는 것이 좋대. 초콜릿의 적정 온도는 12도에서 18도이며 드시기 좋은 온도는 20도입니다. <laughs> 샬라샬라. 냉장 보관 시 제품의 표면이 굳거나 냉장 안에 냄새가 흡수되어 초콜릿의 기본 향을 느끼기 어려우며 또한 실온과의 온도차를 블룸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온도 차이로 부풀을 수 있다고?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서 보관을 권장합니다. 서늘하고 건조, 그냥 실온에 두라는 소리네. 초콜릿 제품의 관리 특성상 구매 후 단순 변심으로 인한 교환이나 환불은 불가합니다. 아이고.
엄마, 뭐 하는 거야?
응. 시은이가 엄마 울렸잖아. <coughs> 나 이뻐서 먹겠냐 이거, 그지? 그지?
응.
이뻐서 못 먹겠다. 누가 선물 이렇게 네 건데 그냥. <laughs>
<laughs>
아까워서 못 보겠다. 떼지 말을래.
어.
고디바 카페 어소먼트 16개짜리. 23년 6월 17일. 소비기한이 그때까지 먹어야 된대. 그날 안에 먹어야지. <laughs> 아까워.
왜 열어요?
<laughs> 그냥 다시 보관해. <laughs> 열어볼까 그냥? <laughs> 알았어요.
응.
열어볼게요. 근데 이거 딱이 좀 뭐하게 붙어 있어서. 칼로 따야 될 것 같아, 지우야. 칼. <laughs> 안 열어보고 아껴둘라다. 열어만 볼게. 다 먹어. <laughs> 이거 다 먹으면 엄마 살 뒷방찌개.
<laughs>
<laughs> 다 먹어야 돼. 너 혼자 다 먹으래.
나도 먹고 싶은데.
아니한테 허락받으면 줄게. 안 된대. 응. 이렇게 다 돼 있어. 잘라야 될 것 같아. 그지? 시윤이 편지 읽다 엄마 울었어. <laughs> 오메. 편지인 줄 알았어. 편지 없어요, 딸?
있었잖아.
<laughs> 갖다네. 오, 이쁘다.
우와, 완전 예쁘다.
이쁘다. 편지는 이거네. 어버이날 선물. 자랑스러운 딸 되겠습니다.
먹어봐. 이쁘다. 지금 먹어야 돼? 야, 먹기도 아깝다. 뭐 이렇게 그냥 하루에 한 개씩 먹으래.
하루에 한 개씩 먹으면 다 먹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6, 16일 동안 15일만 먹고 하나는 우리 애기 줘도 돼?
나도 먹고 싶은데.
우리 애기. 자, 뭘 먹지? 얘는 크림식으로 돼 있나봐. 어머. 아, 이거 그릇까지 이게 다 먹는 거야. 아, 무식해가지고 그냥. 잘 먹겠습니다, 딸. 하루에 하나만 먹으랬으니까 오늘은 이것만 먹겠습니다. <laughs> 빠이빠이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.
빠빠이.
우리 막내가 울렸어요. 자, 빠이빠이.